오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아, 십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두 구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어, 교독하는 것이 아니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아멘. 어, <clears throat> 오늘 성찬 예배, 특별히 종려주일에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이청년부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 오늘날 굉장히 그 교회 가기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교회 가기를 꺼려 하거나 혹은 어, 예배만 잠깐 드리고 빨리 어, 집에 가는 그러한 경향들이 오늘날 한국교회에 있습니다. 왜 그러한 경향들이 생겨날까요? 어, 그것은 물론 음, 우리의, 우리의 교회에 대한 이해의 부족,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왜 교회로 오라 하셨는지, 모이게 하셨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도 하지만, 또 반면에 교회들이 어, 성도들에게 아픔을 주고 또 상처를 주고 또 교회에 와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데 있어서 어, 힘들고 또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여러 가지 부패의 요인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쨌든 왜 교회로 우리가 모여야 하는가? 왜 우리는 꼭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고 또 모여서 뭔가를 함께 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은 성찬식이 있어서 제가 요한복음 말씀을 나누는 게 아니라 고린도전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성찬식 하면 성찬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성찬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찬식 하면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예수님의 그 몸과 피가 되는 이 떡과 잔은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어주신 주님의 몸과 피다. 이 정도는 우리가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기 위해서 어, 성찬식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세례를 받으셨거나 혹은 유아 세례를 받으시고 입교하신 분에만 어, 해당하는 사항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만큼 신앙 고백을 하고 어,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스스로 시인한 사람들, 그래서 그것을 시인한 것으로 인침표, 세례를 받은 사람에게만 이 세례 성찬을 베풀도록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을 먼저 함께 짧게 훑어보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우리 성찬식 하면 두 가지 의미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두 가지 의미. 그 중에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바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자, 특별히 고린도전서는 우리에게 이 성찬을 통해서 몇 가지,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요, 먼저 고린도 교회 가운데 있는 이 음란함을 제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몸과 피를 마시는 자들인데 하물며 너희가 우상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제단에서 나온 음식을 너희가 먹고 마신다면 너희들은 귀신의 제사에 참여한 자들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의미가 무엇이냐? 바로 내가 주님의 몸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의미인데, 너희가 그렇게 제사상에서 나오는 음식을 먹는다면 너희는 그와 같이 귀신과 한 몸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의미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있던 우상숭배와 음란을 제하기 위해서 이 성찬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다라는 의미, 이것이 우리에게 큰 의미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을 기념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요, 한 고등학교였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저는 앞에서 이렇게 찬양 인도도 하고 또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성찬식을 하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제가 집으려고 했던 카스테라에 딱 제 그 새끼손가락만한 구멍이 딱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난기가 발동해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 카스테라를 두 손으로 집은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으로 푹 찔러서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이거를 마치 막대 사탕을 먹듯이 이렇게 먹었어요. 그러자 뒤에서 누군가 제 뒤통수를 한 대 빡 갈기는 거예요. 딱 맞고, 지금 전도사님이 지금 네가 무슨 짓을 한지 아냐? 너는 지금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몸을 방금 조롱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어, 내가 그렇게 큰 죄를 지었나? 굉장히 뜨끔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것이 성찬을 할 때마다 늘 기억이 나요. 늘 기억이 나고 너무 죄스럽고, 그때는 생각 없이 성찬식에 늘 그렇게 참여하다가 그날 이후로는 아, 이것이 너무 이제는 막 함부로 먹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성찬을 할 때마다 늘 이 카스테라를 어떻게 먹냐면요, 이거를 항상 그 혓바닥에서 한참 맨 뒤에 이렇게 딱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씹지도 않고 어, 힘들게 넘겨요. 아까 고등부 성찬식 하는데요, 실컷 이렇게 막 떠들다가 목이 이렇게 입이 젖어있지 않고 마른 상태에서 카스테라를 넣고 삼키려니까 이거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성찬에 되게 애를 먹었는데, 예, 혓바닥에 그 닿는 달콤함조차 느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예. 왜냐하면 뭔가 내가 그렇게 느끼면 그냥 예수님의 몸에 대해서 내가 이걸 달콤함을 느끼고 싶지 않았던 그런 뭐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그냥 그걸 그냥 꿀꺽 삼켜 넘깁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이제 성찬에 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의 자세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그냥 예수님의 몸 대신, 예수님의 피 대신 내가 그냥 빵을 먹는다, 잔을 마신다, 이런 정도로만 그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또 어떤 교회에선 사역을 하는데요, 성찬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또 마음이 불편한 장면을 목격을 했습니다. 뭐였냐면 이제 한 중학생, 제가 가르치던 이제 중학생 학생과 엄마가 같이 이제 성찬 예배에 참석을 해가지고 엄마가 이제 그 떡을 드시면서 이걸 잡아가지고요, 굳이 이걸 띄어가지고 아들 입에다 막 넣어주면서 너도 먹어보라고 그래서 막, 막 되게 재밌게 드시고, 잔도 본인이 드시는 아들이 자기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막 웃으면서 이렇게 장난스럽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우리는 과연 성찬에 임하시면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성찬에 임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주님의 그 몸과 그 주님의 피를 대신해서 이 먹고 마시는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내가 그 몸을 통해서 그 피를 통해서 예수님께 구원받아 내가 이제는 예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지난주와 지난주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살아나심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까? 결혼이라는 것은 한 몸 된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포도주를 베푸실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신부가 된다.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는 한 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전을 다시 세우시는 것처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은 예수님만의 부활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새롭게 부활하고 새롭게 중생하는 것이다. 물론 마지막 날에 우리가 육체로도 부활하지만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 세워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죽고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먹고 마시는 것은 내가 예수님에 속한 자입니다. 예수님의 몸에 속했고 예수님의 피에 속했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찬에 앞서서요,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성찬에 내가 참여할 만한 합당한 마음의 자세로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이것이 무슨 율법처럼 그냥 단순히 행하는 행사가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해야 합니까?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말씀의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예수님께서 내어주신 그 몸과 예수님께서 흘려주신 그 피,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그것에 부합하지 않는 행동, 곧 회개하지 않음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대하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죄들을 먼저 회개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 우리가 성찬에 앞서서 첫 번째로 생각하고 묵상해야 될 내용이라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잔은 무엇에 참여한다고요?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한다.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보혈로서 구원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 피값으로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십자가의 성령이 <clears throat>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로 사셨다고요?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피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는데 그 구원받은 곳이 어디예요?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자, 뭐가 주님의 몸이라고요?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구원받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내가 구원받아서 내가 이제는 무엇이 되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 공동체에 무엇이 되어? 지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 말씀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까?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떼는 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떼는 떡. 우리 한글로는 떡이라고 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 당시 이 성찬식을 행했던 이것은요, 무엇이냐면, 무엇이냐면 어, 유교절날 예수님께서 맨 처음 성만찬을 행하셨던 데가 언제였어요? 유월절이었죠. 유월절에는 이들이 무엇을 먹었습니까? 무교병을 먹었습니다. 무교병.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떼어주셨던 떡은 무교병이었습니다. 무교병. 무교병이 어떻게 생긴 것이냐면요, 여러분들이 뭐, 뭐 저랑 같은 연배이시니까 아실 거예요. 참 크래커라고 아시죠? 네, 딱딱하니 그 과자같이 생긴 거. 저도 이 무교병을 한번 먹어봤는데, 어, 뭐 우리가 흔히 먹는 이 카스테라처럼 이렇게 푹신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참 크래커처럼 이렇게 완전히 바삭거리진 않지만 거의 그 정도 비슷합니다. 그것을 이제 떼어서 먹는 것이에요. 그걸 떼어서 먹었는데 이것을 우리처럼 뭐 성만찬에서 이렇게 한 조각만 딱 떼어 먹는 것이 아니라 교회 모든 공동체 일원들이 모여서 그것을 마치 어 예배를 마치고 나서 예, 그냥 같이 밥 먹듯이 이렇게 같이 떼어서 이렇게 먹는 것이 그들이 행하던 성만찬이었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떼어 먹는다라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떼는 떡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떼어 먹는다. 그것은 바로 십칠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떡이 몇 개라고요? 떡이 하나요. 뭐 떡이 성찬식 때 하나만 있었겠습니까? 뭐 여러 군데에 여러 개 떡을 놓고 먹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떡이 하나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한 몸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라고 표현하고 있죠. 바로 우리가 많은 지체들로 모여 있지만 결국엔 우리는 예수님의 한 몸을 이루는 한 공동체이다. 그래서 우리는 다 한 떡에 참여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 바로 이 성만찬이 우리에게 주는 특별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내가 이 떡을 먹는 것은 물론 지금은 다 잘라놔서 하나만 집어먹습니다만 원래는 이 떼어 먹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떼어 먹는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내가 주님의 몸입니다. 내가 주의 몸된 교회의 한 지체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권징을 할 때요, 권징에서 가장 중한 형벌이 뭡니까? 출교죠. 출교. 출교라는 것은 더 이상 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남현교회에서 나가가 아니라 너는 어느 교회를 가든지 더 이상 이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네가 지금까지 받았던 세례며 뭐며 다 취소. 이게 이제 출교예요. 가장 이제 중요한 형벌이죠. 그 다음 그 바로 밑에 형벌이 이제 뭡니까? 바로 성찬, 수찬금지입니다. 수찬금지. 수찬금지라는 건 무엇이냐면 성찬을 금지시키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 와서 앉아있을 수는 있는데 더 이상 너는 어, 주님의 몸에 참여할 수 없다. 예, 이것이 바로 성찬금지입니다. 이것은 이제 공동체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공동체, 예수님의 몸된 공동체 안에 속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만큼 이 성만찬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주냐면 이 한 공동체, 한 몸됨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교회에 다니는 것을 꺼려합니다. 그리고 잠깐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한 몸 된 한 공동체, 이 공동체 의식이 부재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잘못되어 있고, 아무리 교회가 부패해 있고, 아무리 교회가 다른 길로 가고 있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공동체를 벗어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해야 합니까? 주님의 몸이 거룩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그 교회가 뭐 하도록요? 개혁되어지도록 이 안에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애쓰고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많은 이들이 그저 그냥 교회 공동체를 피하려고만 합니다. 내가 예수님 잘 믿으면 되지. 내가 그냥 예배 잘 드리면 되지. 나만 잘하면 되지. 라는 생각. 이것은 어쩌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 보혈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몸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제 성찬을 하게 될 텐데요. 이것을 들고 마시, 뭐, 드시고 또 마실 때 단순히 그냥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어주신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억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만 기억하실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먹음은 이것을 같이 행하고 있는 누구예요? 저와 우리 이청년부가 한 공동체이다. 한 몸이다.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의 한 몸을 이루는 한 공동체라는 이 공동체 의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것, 주님의 몸된 공동체인 우리 남현교회 이청년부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공동체를 섬기는 것, 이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몸에 내가 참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물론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한 몸이 남현교회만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남현교회 이청년부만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모든 성도들, 그 성도들의 공동체, 보이지 않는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교회의 일원으로서 주님의 몸에 지체가 되셨다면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 남현교회 이청년부 이 공동체를 그만큼 사랑하시고 그만큼 섬기시고 뿐만 아니라 더 가슴 아픈 것은 우리 남현교회 이청년부만 우리 공동체가 아니라 남현교회가 우리 공동체라는 사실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슨 행사를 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은 우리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한 몸 된 우리 교회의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우리 이청년부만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남현교회의 모든 교육부서와 모든 부서들, 모든 기관들을 다 아울러서 섬기시고 사랑할 수 있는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시는 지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